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2013년형 올란도 2.0 디젤입니다. 등급은 LT convenience pack 등급이고요. 자, 와, 이 차량 너무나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올란도의 가격은요, 390만 원입니다. 7인승 SUV를 500만 원대도 아닌 390만 원에 명절 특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자신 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겁니다. 좋아요 버튼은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 외에도 보고 싶으신 차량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빠르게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42구에 1767입니다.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자, 2013년형 올란도 2.0 디젤, 최초 등록일은 13년 2월이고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교환은 있어요. 운전석 앞문, 조수석 앞펜다 두 군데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7인승 차량입니다. 이렇게 복지 혜택 받으시는 분들 7인승 차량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또 산타페, 뭐 소렌토 이런 거 찾으시다 보면 500만 원, 막 700만 원 넘어가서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는데, 자, 올란도 390만 원에 판매합니다. 너무나 싸죠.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된 차량이고요. 연비도 굉장히 좋아요. 공식 연비가 한 13km 정도 나오는 차량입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20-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은 살짝 스크래치가 이렇게 있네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이쪽은 많이 남아있네요. 50, 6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자, 이쪽은 깨끗하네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버튼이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사용감은 있네요. 버튼 시동입니다. 오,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이제 좀 쌀쌀해지는데요. 겨울을 준비해야겠죠. 엉뜨, 자, 엉뜨 이렇게 있습니다. 키로수, 자, 키로수 적당하죠. 14만 8,682km. 연식 대비 조금 짧은 키로수고요. 14만 8,682km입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하부를 띄워드리진 못했지만 저희 성능장에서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따가 보닛 열어서 상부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이렇게 좀 버튼 까짐, 좀 미비한 부분들이 있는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살짝 까짐이 있고요. 이렇게 이런 부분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쪽 가니쉬도 살짝 색이 조금 바래 있습니다. 자, 뒷자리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폴딩 가능하고요. 6대4 폴딩 가능하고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서 공간을 더 넓게 쓰실 수도 있고요. 보통은 이렇게 해서 평탄화 시켜서 뭐 차박용으로도 쓰시기도 하시죠. 반대편도 한번 접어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의자 뒤에 3열 요 레바를 당겨서 올리면은 7명까지 탈 수 있는 올란도입니다. 어우, 진짜 차박용으로 쓰시기도 딱 좋네요. 가격적인 부담감도 크지 않으니까요. 390만 원. 자, 후미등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고요. 라이트도 깨지거나 스키찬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 누유도 없습니다. 부조도 없었고요. 자, 이렇게 아주 가성비 좋은 올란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십니까? 자, 시세는 한 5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390만 원에 준비한 차량이고요. 주위에 이런 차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올란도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